안녕하십니까. 생활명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4강을 하겠습니다. 저번 3강 때는 우리 아이와 소통 방법에 대한 거, 주변 사람과 소통 방법에 대한 걸 이야기했었고요. 이번 시간에는 십신이라는 거, 육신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사람들마다 가지고 있는 사회적인 가치관은 어떠한 것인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행이라는 거는 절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고 원래 체질이 그렇게 만들어진 것을 우리는 오행이라고 이야기하고, 이거 말고 사람은 살면서 의리가 있어야 되지 않아? 사람은 살면서 돈이 진짜 중요해. 돈으로 안 되는 게 없어. 사람은 살면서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사람 명예가 좀 좋아야 되지 않아? 다 틀립니다. 그런 것들은. 이거는 조금 개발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타고난 것도 없지 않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회적인 가치관을 어디에 둘 것인가에 대한 것은 육신이라고 본다고 했습니다. 십신으로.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 우리 그 만세력 또 어플을 다 지금 가지고 오셨죠? 휴대폰을 챙기시고요. 여기에 대한 이야기 설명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12강 동안 우리가 이제 어떠한 이제 내 아이 진로적성에 대한 것을 공부하기 위해서 아주 이제 기초적인 거는 다 이제 아신다고 생각하고 지금 제가 이제 하기도 하지만은 모르시는 분이 더 많아요. 그래서 꼭 그 포인트만 이제 찾으시기에는 이렇게 탁 집어서 이제 제가 이야기하는 것만 들으시고요. 더 공부, 상세한 공부는 더 따로 또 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십신이라는 것이 이러한 것이 있는데 십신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라든가 이런 것들을 공부하기에는 너무 이제 시간이 부족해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신이라는 게 밑에 보면은 정재 이렇게 써 있죠. 뭐 정재가 있고요. 또 이제 식신이 있고, 또 여 밑에는 또 이렇게 비견, 정인, 정관, 뭐 이렇게 편재 뭐 이런 게 막 써 있습니다. 위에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10가지로 10가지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기준치를 10개로 나눴는데 여기는 십신은 어떠한 가치관이 있는지 볼 때 비견이라는 거 보이죠? 여기 앞에 비견부터 보겠습니다. 자, 비견, 또 옆에 겁재 이렇게 있습니다. 자, 비견하고 겁재는 비슷한 과입니다. 그래서 비견과 겁재라는 거는 사람의 가치관, 이제 인적 가치관이 어떤지를 보는 겁니다. 이제 나란 사람은 비견이나 겁재가 있는 사람은 항상 세상 살아가는데 나는 어떤 사람하고 친해지냐, 나는 어떠한 사람들하고 움직이느냐가 1번 가치 기준입니다. 그래서 비견이라는 걸 갖고 있는 사람들은 협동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든지 이제 함께 해야 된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해요. 비견이라는 거는 한자로 지금 제가 일부러 이제 한자로 이제 적어놓지 않았는데 어깨 견자입니다. 어깨를 나란히 한다고 비견입니다. 그래서 동등한 사람끼리, 같은 자격증을 가진 사람끼리, 또 이렇게 같은 전문가 집단끼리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비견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연합 세무사 사무실 이런 것도 많이 만들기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비견은 가치관이 사람은 같이 움직여야지 뭔가 만들어져, 혼자는 할 수 없어라는 게 비견의 가치관입니다. 그걸 1번부터 하고 난 뒤에 그 다음 돈을 벌고 권력을 가지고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겁재라는 거. 겁재라는 것도 똑같이 그 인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대. 아니야. 사람은 비견과 겁재라는 거는 비견과 겁재라는 거는 둘 다 세상 살아가는데 가치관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비견은 협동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겁재라는 거는 아니야, 이겨야 돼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승패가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승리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경쟁 상태에 놓여졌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사회적 가치관을 두는 겁니다. 그래서 겁재가 있으면은 가져와야 된다, 이겨야 된다, 비슷하게 이런 건 없습니다. 나 아니면 너. 어떻게 보면은 비견보다 겁재라는 것이가 있는 사람이 더 화끈할 수도 있어요. 뭐 그런 거 있잖아, 그죠? 우리 그냥 둘 다 비슷하니까 대충 니 조금 하고 나 조금 하고 이렇게 이제 가지자라는 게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아니야, 그게 아니야. 네가 가지든 내가 가지든 해야 되지 않아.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견과 겁재는 사람에 대한 가치를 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게 만약에 식신상관 이 두 개가 있다면 식신과 상관은 무엇을 기준으로 보냐? 풍요한 이제 의식주에 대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편안하게 맛있는 거 먹고 편안하게 잠자리를 하고 그리고 쾌적한 공간에 살아야 되지 않냐라는데 제일 큰 가치를 가집니다. 우리 먹는, 우리 식복 이야기하죠. 먹는 복은 식신과 상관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유튜브가 예전에는 이제 이런 것도 없었는데 그 먹방 뭐 되게 맛있게 먹죠, 그죠? 그런 분들은 분명히 식신이, 월에 식신이 있던 상관이 있으면 그런 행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먹는 데 행복을 가지는 거, 잠잘 때 행복을 가지는 거, 우리 잠을 자더라도 아주 이쁜 곳에 자고 싶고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 그래서 쾌적한 공간이 세상 살아가는데 제일 큰 가치가 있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식신이랑과 상관의 차이는 식신이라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재능을 가지고 나의 재능을 가지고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풍요를 누리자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식신이라는 거는 내가 그림도 잘 그리고 말을 잘하고 나는 커피를 잘 만들 수 있는 바리스타 자격증을 갖고 있고 이런 것으로 나는 즐겁게 살고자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고, 상관이라는 거는 똑같은 어떠한 재주나 재능이 있는데 상관은 주로 말로 더 많이 움직여요. 아이디어가 있다라든가 또는 창의력이 있고 언론이라 이런 쪽, 언론이라든가 글 쓰는 쪽으로 많이 움직여서 이렇게 이런 걸로 인해서 즐겁게 또 이제 쾌적하게 의식주 해결을 하며 살아야 되지 않나라는 가치관을 갖고 있습니다. 보통 어린애들이 맛있게 먹고 막 즐기고 놀고 신나고 재밌고 하는 것이 식신상관입니다. 이것이 사람은 즐거워야 돼라고 생각하는 걸 이야기해요. 이 기본 가치관입니다. 거기에 만약에 정재, 편재가 있으면 그래도 세상 태어났는데 돈이 1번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정재, 편재를 참 이제 요즘 세상엔 괜찮게 보죠. 기본이 돈이 먼저기 때문에. 그래서 정재라는 거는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돈을 어떻게 내가 운용해서 절약해가지고 절약해서 돈을 이렇게 쌓을까? 내가 내 이제 재물을 이제 돈을 이렇게 저축을 하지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주로 월급을 받아서 또는 검소하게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편재라는 거는 아니야, 돈이라는 그렇게 모으면 안 돼. 정재, 편재 둘 다 똑같아요. 둘 다 돈이라는 것은 이렇게 해야 돼. 돈이 진짜 1번이야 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편재는 그런 게 아니고 한 방에 벌 수도 있잖아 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편재라는 거는 돈이 있으면 이걸 어떻게 투자할까? 이걸 어떻게 경영해서 더 많이 이제 더 많은 돈을 만들어낼까를 생각하는 게 편재의 가치관입니다. 둘 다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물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재, 편재는. 그리고 정관, 편관이라고 있죠. 정관, 편관이라는 것은 어떻게 하면은 이제 안정스러운 그런 조직 속에서 살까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정관은 바를 정자입니다. 그래서 벼슬 관자를 쓰는데 소속의 가치관. 사람은 태어나서 사회생활을 할 때 소속이 돼야 돼. 그러면은 정관이나 편관 같은 경우는 큰 소속 집단에서 뭔가를 하고자 하겠죠. 사회생활을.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에 정관경은 거의 다 공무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제일 큰 조직이 우리가 공조직이죠. 그죠? 그래서 정관은 안정스러운 조직 속에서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하면 이게 최고 가치 있는 거야. 사회생활에서는. 또 편관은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안정스러운 것보다 내가 어느 조직에 들어가면은 팀을 뭐 맡든지 리더를 해야 되지 않아라고 생각하는 게 그게 이제 편관의 가치관입니다. 그래서 편관은 주로 리더도 많이 되고요. 그리고 어떤 일이 있으면은 어려운 일도 이렇게 딱 이렇게 내가 할게 이렇게 해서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이제 본인이 처리하는 능력이 참 좋다고요. 정관은 항상 하는 그 업무적인 거, 행정직 이런 것을 참 잘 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관과 편관이 월지에 있으면은 소속에 대한 가치관이 있어요. 그래서 사회생활은 일단 직장생활부터 하고 시작하자. 직장이 멋지면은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만들어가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정인과 편인이 있다면은 지적인 가치관, 지적 이제 재산에 대한 거, 지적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정인은 일반적인 지적 재산권을 이제 권리를 주장하는 걸 이야기하기 때문에 자격증을 취득해서 어쩌면은 요즘에는 뭐 정관보다 이런 정인이 더 많이 이제 활용될 수가 있어요. 자격증 취득해서 또 어떤 시험을 쳐서 합격을 해서 그래서 이제 지적인 그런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가지고 소속이 되든지 또는 프리랜서가 되든지 내 사업을 하든지 이렇게 해서 지적 가치관이 1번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또 편인이라는 것은 지식적인 거. 정인은 일반적인 지식을 이야기합니다. 국어수학 이렇게 우리가 공부하는 지식적인 거 면허증이라든가 자격증을 이야기하고 편인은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지혜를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남다른 어떤 생각이 있어야 되지 않아. 남들하고 똑같으면은 그냥 일반인이야. 일반인보다 조금 더 멋지게 살려면은 새로운 어떤 이제 아이디어가 있고 생각이 있어야 되지 않아. 이렇게 해서 예술적인 기질이라든가 정신적인 어떠한 그런 것으로 굉장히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어서 편인이 있는 정인보다는 조금 더 생각이 좋게 이야기하면은 예술적이고요. 조금 나쁘게 이야기하면은 좀 많이 엉뚱해요. 그래서 <laughs> 이런 사람 때문에 새로운 또 직업도 막 나타나고 이렇게 직업이 막 생기고 하죠. 그죠? 이런 것처럼 십신으로 보는 사회적 가치관은 딱 10개입니다. 이게 어디에 있냐면요. 이게 보이다시피 이렇게 식신, 이분이 지금 식신으로 돼 있죠. 이분이 지금 이 샘플에 나오는 샘플로 지금 올려놓은 이 사주는 정주영 회장님 사주입니다. 여기는 식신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요? 재능을 사용해서 의식주가 풍부해야 된다. 새마을 운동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열심히 사셨어. 그죠? 그래서 열심히 살아야 돼. 사람은 열심히 살아야 돼. 그래서 먹고 사는 게 1번 돼야 돼. 먹고 사는 게 1번 되고 난 뒤에 쾌적하게 잘 곳이 있어야 되고 먹을 것이 있어야 되고 이게 되어지면 그 다음에 다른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분이죠. 그 위에 보면은 빨간색으로 여기 관이라고 돼 있어요. 그죠? 이렇게 정관돼 있죠. 그래서 이 월지가 되고 나면 나는 이것도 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의식주가 해결되면 나는 명예도 가지고 싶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원하시는 대로 좀 사셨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거 보고 그렇게 우리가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이 사람은 그러면 어떠한 직업으로 가는 게 좋을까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게 10가지 이 월이라는 이것만 보고 볼 수는 없습니다. 단편적으로 볼 수는 없고 단식 판단을 하시면 안 되겠지만 기본적인 틀은 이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행과 또 그리고 또 육신을 같이 섞어서 이렇게 믹스해서 이렇게 어떤 재능을 가지고 어떤 직장을 가질까 또는 어떠한 직업을 가질까 이런 것을 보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